무영 역할은 너무 정말 매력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늘 유쾌 발랄하고 자유분방한데 1등이고 뭐만 하면 잘하고 하지만 굉장히 위트 있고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는 처음 그날들이라는 작품을 초연 때 선배님들이 제가 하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홍보를 하시고 가셨어요. 근데 그때도 굉장히 재밌는 작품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대본을 받고 연습실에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 무영이라는 역할이 정말 모든 남자들의 로망이 아닐까 하는 그런 캐릭터더라고요. 그래서 연기를 하면서도 사실 제가 평소에 장난도 많이 치고 좀 위트 있는 그런 유머를 많이 던지면서 평소에도 살기 때문에 무영이라는 캐릭터가 정말 저에게는 잘 맞았던 캐릭터 같고요. 진지할 땐 또 진지하고 마음껏 노래도 할 수 있는 캐릭터라 좋았고요. 김광석 선배님 곡을 워낙에 좋아했어요. 예전부터도 많이 좋아해서 다른 좋아하는 곡들도 많았는데 특히나 사랑했지만이라는 곡을 무대에서 혼자서 소화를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었고 제가 팀 활동을 하다 보니까 파트를 보통 한 곡에 20초 정도 부르고 이제 내려오는 경우가 많은데 온전히 제 목소리로 무영이 되어서 사랑했지만이라는 곡을 소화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사실 저에게 부담이 되거나 어렵거나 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다음 주에 또 광화문에서라는 솔로곡이 나오는데 9년 동안 열심히 준비를 해온 앨범이고 또 솔로곡에 대한 연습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이런 뮤지컬 무대에서 하는 곡들은 크게 부담이 되진 않습니다.
예,
연출님이 뽑아주셨어요.
아유, 예.
<laughs> 저도 초연을 봤었는데 저는 그때 그 강태열 배우하고 오종혁 배우의 초연을 봤어요. 굉장히 굉장히 재밌었고 저도 역시 한국 사람이고 이런 한국의 뭐 아픔도 있고 한국의 정서를 많이 담고 있는 작품이라 이런 것들을 객석에서 보는데 아, 무대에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었고 그때 그 마지막에 저는 개인적으로 무영 역할이니까 오종혁 배우의 그 마지막 산속에서 라이터를 켤 때 그 마지막 그 까만 실루엣을 자꾸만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실루엣을 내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예, 저는
그날들이 다시 한다 그러면 무조건 다시 온다고 이미 속으로 내정을 해놓은 상태여서 불러주시기만 하면 뭐 언제든 올 준비가 돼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사회인으로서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준 작품이라 예, 저한테는 아버지와 같은 작품입니다. 그리고 너무 좋은 선배님들이 많이 계셨어요. 준상 선배님처럼 제 팀을 아예 이렇게 이끌어주고 가시는 정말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팀이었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이미 연초부터 저는 하기로 약속을 해놓고 준비를 해왔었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들 괜찮으시다면 제가 마지막으로 지창욱 배우님께 질문 하나만 더.
네, 뮤지컬은 노래를 하고요. 드라마는 노래를 안 하고요. 근데 되게 많이 달라요. 매체도 사실 다르고
네.
드라마야 사실 카메라 앞에서 되게 디테일한 것까지 다 보여주기에 너무 좋은 매체이지만 사실 무대 위에서는 또 드라마는 다르게 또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가잖아요.
라이브 하면서
네, 그런 것도 또 다르고 관객들이 또 앞에 있다라는 것도 또 다른 것 같고요. 많이 다른 것 같아요.
하시기 많이 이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드라마는 힘이 드실 거고 뮤지컬은 아무래도 매 순간 긴장을 하시며 올라오셔야 될 건데.
근데 글쎄요, 모르겠어요. 둘 다 어려운 것 같아요. 둘 다 어려운데 즐겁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